근무하시면서 많은 기억들을 나누셨을 것 같은데 우리 이시종 지사님께서 또 특별히 자리를 해주셔서 저희가 자리 안 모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무대로 모시고 응원의 인사 한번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정정순의 모든 꽃은 흙에서 핀다 라는 그 북콘서트를 갖게 돼서 대단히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아주 이 자리도 꽉 메워주셨고 바깥에도 또 이보다 더 많은 인파가 이렇게 모여서 정정순의 북콘서트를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 이종찬 전 국정원장님이 직접 이렇게 오신 거는 아주 그 이례적인 일입니다. 우리 이종찬 전 국정원장님이 북콘서트에 아마 가신 게 평생 처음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그 정도로 우리 이종찬 국정원장님께서 우리 정정순 전 부지사를 아끼는 마음이 남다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 이종찬 국정원장님과 정정순 우리 저자 두 분에게 박수 한번 크게 좀 같이 한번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 정정순 이름은 참 멋있는 이름입니다. 정말로 정이 많고 순수한 사람이 정정순입니다. 정말로 정이 많고 순수한 사람. 제가 저와 함께 이제 행정부지사로 이렇게 같이 일을 이렇게 한동안 이렇게 보면은, 정말로 우리 정정순 부지사의 행정 능력은 아주 탁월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최근에 우리 충북 경제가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전국 17개 시도 중에서 최근에 우리 충북 경제가 모든 경제 지표에서 1등, 2등을 달리는 게 사실인데, 우리 충북의 경제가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정정순 부지사께서 부지사 계신 동안에 그 기틀을 닦아놔서 최근에 충북 경제가 잘 나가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충북이 인구는 3%인데 경제 비중은 2% 되었습니다.
그것을 4% 만들자 이렇게 이제 정정순 부지사하고 같이 검토를 해서 4%를 향해서 달리고 있는데, 작년 재작년 2016년도에 충북 경제 비중이 3.54%까지 치솟았습니다. 곧 4%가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정정순 부지사가 닦아놓은 그 기반에서 그렇게 됐다 생각돼서 다시 한번 우리 정정순 부지사님께 박수 한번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 정정순 부지사를 이렇게 보면은 책의 제목처럼 정말로 흙수저에서 태어나서 금수저를 향해서 나가는 분입니다. 이 흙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정정순 부지사 이미지 아주 딱 맞는 그런 느낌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참 개천에서 용이 나고 무에서 유를 창조한 그런 분이 바로 정정순 부지사다 이렇게 생각을 듭니다. 어떻게 보면 오뚜기 같은 인생도 들고 그래서 아마 우리 정정순 부지사는 한 번 맘만 먹으면은 못할 것이 없을 정도로 그 강인한 그런 기질을 가지기 때문에 앞으로 정정순 부지사가 가고자 하는 길에 아주 꽃이 만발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우리 정정순 부지사 북콘서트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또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우리 또 한범덕 전 시장도 오셨고, 우리 심의보 전 그 사회복지협의회장도 비롯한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정정순 부지사 북콘서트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가시는 길에 꽃이 만발하기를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응원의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 밖에도 또 올라오셔서 이렇게 또 힘차게 응원의 말씀 전하고 싶은 분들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저희가 다 모시지 못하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또 오늘 꼭 오고 싶으셨지만 오지 못해서 축전을 또 남겨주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제가 대표적으로 한 분만 좀 소개를 해드리고 본격적으로 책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세균 국회의장님께서 축하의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정정순 전 행정부지사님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신 청주 시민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40여 년간 중앙행정과 지방행정의 중심이자 가교 역할을 해왔던 정정순 전 부시장님의 자신의 삶의 궤적과 그간의 경험을 모아 모든 꽃은 흙에서 핀다는 이름으로 엮어냈습니다.
특히 청주시 부시장과 충청북도 행정부지사를 역임한 저자는 청주시의 현안에 대해 그 누구보다 깊이 있는 식견과 미래의 비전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그런 그가 이제 고향 청주의 새로운 미래를 향해 큰 걸음을 내딛습니다. 무술년 새해 정정순 전 부지사님과 청주 시민 여러분의 앞날에 빛나는 성취가 있길 기원합니다. 2018년 3월 3일 국회의장 정세균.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